아니, 어떻게 봤어? 어떻게 본 거야 도대체? 누가 동체 시력이 이렇게 좋아?
저요. 저요, 저요.
Thank you.
뭐야?
좀 넓게 다리 다리 벌려서.
정원 전용이가.
가이.
가이.
아싸가. 우리 엄마야. 우리 아빠야.
이거 이거 너무 사각. 이게 약간
뭐야?
좀 넓게 다리 다리 벌려서.
정원 전용이가.
가이.
가이.
아싸가. 우리 엄마야. 우리 아빠야.
이거 이거 너무 사각. 이게 약간 애플.
뭐 먹을 건데?
어?
이거 먹고 뭐 먹을 건데?
나중에 거기 루미 가서 먹을 거 아니야?
어디? 아 진짜? 아 근데 괜찮은데? 헐.
오.
아니 괜찮은데?
여기 우리 둘이 지내도 되겠는데?
아니 둘이는 안 될걸 가격이.
아, 그건 맞지. 깔끔한데?
어 아니 화장실도 깔끔한데 시원하고.
그러게. 무슨 일이래?
좀 정신없긴 하네.
우와. 뭐.
앉으라고.
아, 힘들어.
저기 앉으라니까 어디 갔노?
아하.
계산하자 앉으니까.
Huh?
오.
This is room for two people.
야.
So in upstairs, room for group. Three person, four person, one person until five person.
오, 그룹.
What you want?
어떻게 할래? 여기는 두 명만 들어갈 수 있고 위에는 다 같이 들어갈 수 있대.
음. 그냥 다 같이 안 해도 돼.
다 같이 하는 마오.
Di sini.
이야.
Oke, di sini untuk dua orang.
이야.
Di sini untuk satu orang.
오.
누가 머리를 저렇게 다 쥐어뜯었어, 이.
어, 맞네.
몰랐나?
응.
그 얘기 계속 하고.
얼굴 다 쥐어 뜯겼네. 저 정도면 링어 마이가. 간다, 간다. 어, 방금 맞을 뻔했다.
근데 부르면 오긴 오거든?
응.
Bungkus dua.
Tempe.
Tempe.
Ini soy ayam?
Soy.
Ayam.
Anyong
그다음에 telur.
Telur.
Telur. Sudah.
Sambal.
Ya.
응, 귀여워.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와서 공격하는 거 아니야? 구경하면은? 어휴, 눈부셔.
공격하지 말냐고.
응. 어, 바퀴벌레다.
어, 개 큰데?
죽어서 개미들한테 먹히고 있어. 어, 예뻐.
동공 커진 거 봐, 무서워.
야, satu mango orange juice, satu mango juice.
Mango aja.
어? 망고 dua.
Mango dua.
Mango dua, satu mango orange.
어, 우와.
어, 여기 있네. 가정아.
Kenapa terus? Hah? Dong basah. 이거 왜 해치가 여기 있냐?
맛있냐?
응, 맛있어 먹어.
안녕히 계세요.
맛있어.